연말정산의 패자부활전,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강의를 맡은 김솔 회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부분의 직장인분들이 1월에 회사의 연말정산 관련된 자료를 제출을 하셨을 거고, 이미 연말정산을 완료해서 그분들의 결과가 월급에 반영이 됐을 거예요. 이렇게 지난해 소득에 대한 연말정산 결과가 이미 월급에 반영된 상태에서 지난해 잊어버렸던 기부금 영수증이 발견이 됐을 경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겠죠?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말정산 시에 잘못 계산되거나 혹은 누락된 공제자료가 있는 경우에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나 아니면 경정청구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로는 연말정산 시에 공제 항목 등이 누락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세액의 환급이 발생을 할 건데요. 보시면 신고자가 누군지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근로자 본인이 신고하시는 경우와 원천징수 의무자인 회사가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강의는 종합소득세 과세표준 확정신고 관련된 강의니까 근로자 본인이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자세하게 좀 알아볼게요. 2018년 기소 근로소득의 경우를 가정을 해볼게요. 2018년 기소 근로소득의 경우에는 올해 연말정산은 일단 끝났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공제가 항목이 누락됐을 경우에 종합소득 과세표준 확정신고, 즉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시기에 신고하시면 돼요. 이럴 경우에 연말정산 때 공제 받을 수 있는 항목이면 뭐든 다 같은 항목으로 적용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세액공제든 소득공제든 그렇게 하셔서 반영하셔서 세액 환급을 받으시면 되고요. 근로자 본인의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시기는 5월 말일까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기한까지 신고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6월달 이후에 신고를 하시는 경우에는 그 이후에 알 수도 있으니까요. 내가 공제를 덜 받았구나. 그럴 경우에는 경정청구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경정청구란 납부해야 될 세액보다 내가 더 많은 세액을 납부했을 경우에 5년 이내에 이를 돌려줄 것을 청구하는 제도예요. 경정청구는 대개 환급까지 한 2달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종합소득세의 경우는 비교적 더 빠른 시간 내에 환급이 발생이 된다고 하니까 기왕이면 5월 내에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향이 더 좋으시겠죠? 대표적인 사례를 한번 볼 건데요. 특히 첫 번째 경우에 해당하시는 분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놓쳤던 부분이에요. 제가 퇴사했을 때. 보시면 퇴사 당시에는 2018년도에 퇴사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럼 퇴사 당시에는 퇴사하면 회사에서 약식으로 본인 공제 정도만 넣어서 연말정산을 해요. 그러면 이제 돌려받으시거나 아니면 토해내시거나 하셨을 거예요. 근데 2018년 퇴사를 했는데 연말까지 이직을 하지 않은 거예요. 계속 퇴사 상태로 있었던 거죠. 그런 경우에는 그냥 딱히 생각 없이 계속 냅두는 거예요. 약식으로 연말정산 한 걸로 마치게 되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일한 기간 동안 신용카드도 썼을 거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부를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누락된 공제 항목이 있을 수 있어요. 약식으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환급을 당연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잊지 마시고 요번에 5월 달에 종합세 확정신고를 하셔야 돼요. 소득세 확정신고를. 만약에 5월이 지나갔다 하면은 경정청구도 당연히 5년 이내에 가능하니까 요 방법들 확인하셔서 꼭 돌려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월세 세입자의 경우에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집주인 눈치 때문에 월세 세액공제를 못 받은 거예요. 연말정산에. 근데 이사를 했거나 아니면 계약 종료가 돼서 이제 집주인 눈치를 볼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과거분에 대해서 5년 동안 경정청구가 가능하니까 과거에 못 받았던 거 경정청구 하셔서 환급 받으시면 돼요. 이게 대표적인 예시고요. 개인적으로 해당되는 내역들이 있는지 기왕이면 5월 이전에 확인하셔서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하실 때 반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이번에 종소세 때 신고하실 분들이나 아니면 과거분 경정 청구하실 분들 예시로 제가 홈택스 화면을 캡처를 했어요. 일단 종소세 신고하실 분들은 홈택스 들어가셔서 일반 신고서, 정기신고 작성하시는 부분에 가셔서 신고하시면 되고요. 경정 청구하실 분들은 근로소득자 신고서에서 경정청구 작성 이쪽 가셔서 청구서 작성하시면 환급 가능합니다.
방금 설명드렸듯이 연말정산 시에 공제 항목을 누락하는 경우가 있다면 반대로 과다공제받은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이럴 때는 내가 내야 될 세액보다 덜 세액을 낸 게 되니까 추가적으로 원래대로라면 추가 납부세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주의하셔야 할 게 가산세 이슈가 있어요. 그래서 신고하는 시점에 따라서 가산세 이슈가 달라지기 때문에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제가 종합소득세 확정신고기한 이전에 소득공제를 과다하게 받은 거를 알아챘어요. 그러면 당연히 바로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때 반영을 해서 수정신고를 하셔야겠죠. 이럴 경우에는 추가로 발생하는 추가 납부세액만 납부하시면 되고 가산세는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소득세 신고기한이 지난 이후에 제가 발견을 할 수도 있잖아요. 과다하게 내가 소득공제를 받았구나. 그럴 경우에는 소득세 신고기한 이후에 수정신고가 들어가겠죠. 그럴 경우에 납부세액이 발생하는 것은 물론 납부불성실 가산세와 신고불성실 가산세 이 두 가지가 모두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한번 5월 말일 전까지 혹시라도 내가 과다하거나 과소하게 공제받은 사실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중에는 가산세가 붙어요. 어떤 경우에 이렇게 과다소득공제를 받은 경우가 있는지 조금 떠올리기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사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제 경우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 얘기는 아니지만 올해 저도 1월 달에 연말정산 서류를 내고 연말정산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제 배우자가 작년 3월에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1월 달에 연말정산 서류를 낼 당시에는 배우자의 종합소득금액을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득금액을 알 때는 거의 소득세가 5월 신고니까 결산을 해야 소득금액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아, 100만 원 초과 안 하겠구나. 배우자 기본공제 나 적용해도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해서 공제 적용을 한 거예요. 150만 원 소득공제를 받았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5월 달에 이제 배우자도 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니까 사업소득금액을 계산을 해본 거예요. 결산을 했더니 글쎄 100만 원이 넘어버린 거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받지 말아야 될 배우자 소득공제를 받아버린 거예요. 이럴 경우가 바로 과다소득공제를 제가 이제 발견을 하게 된 거겠죠. 그래서 가산세 이슈 없이 가산세 물지 않으려면 반드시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수정신고 개념이죠. 종합소득세를 신고를 해야 된다는 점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그냥 대표적인 케이스고요. 여러 가지 본인 케이스에 맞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마 보고 딱, 아! 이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관련된 분들이 확정신고 의무가 없는 소득세 납세자, 대표적인 예로 근로소득만 있는 납세자분들인데, 요 분들 전자신고 세액공제 한도액 축소됐고 한도가 설정이 됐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작년까지만 해도 전자신고 세액공제라는 게 전자신고 활성화를 위해서 세액공제 2만 원을 해주는 거예요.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누가 하든 전자신고로 과세표준을 신고를 하면 2만 원을 소득공제를 해주니까 실제로 세액 변동이 없어요. 내가 누락을 했거나 아니면은 잘못했거나 그런 게 아닌데 소액 1원, 1,000원 이런 식으로 세액을 바꿔서 수정신고를 그냥 해버리는 거예요, 5월에. 그러면 작년까지는 2만 원씩 돌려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요 사례가 이거를 악용해서 굉장히 많이 속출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보시면 일단 공제액이 건당 10,000원으로 줄었고요. 공제 한도가 또 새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추가 납부하거나 환급세액을 한도로 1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수정신고를 할 때 세액 변동이 없다면 이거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혹시 이렇게 꼼수 아닌 꼼수로 2만 원 돌려받으셨던 분들 올해는 안 됩니다. 그거 아시라고 잠깐 짚고 넘어갔어요. 네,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올해 준비 잘 하셔서 5월 소득세 잘 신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